뭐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그 항타기 영상도 있는데, 그때 저기 항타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위험합니다. 저게 전복될 뻔한 사고가 있었는데, 어떤 사건이냐면 저 스크류로 이제 타공을 하는데 상수를 건드려 가지고 처음에는 이게 미세하게 물이 좀 올라오더라고요, 땅에서. 그래서 아, 뭘 건드렸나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시작해 가지고 그냥 분수처럼 막 엄청 폭포수처럼 위로 쏟아 올라가면서 그쪽 주위에 흙 같은 이런 흙이었거든요. 마사토 흙이 그냥 막 그 직경이 계속 늘어나면서 깊게 늘어나면서 저 항타기가 저기 거의 그 구멍에 빠져가지고 전복될 뻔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제가 안전관리여가지고 아주 환장하는 줄 알았는데 그 뒤로 빼라고, 최대한 뒤로 빼라고 그래가지고 막 너무 급해가지고 막 저 철판 밑에 깔아놓은 거 저것도 저거 밟고 지나가야 되는데 막 뒤로 천천히 뺐던 기억이 있는데, 야, 그때 조금만 늦었으면은 바로 그 시내였기 때문에 그 넘어갔으면은 뭐 대형 사고였습니다. 대형 사고. 아, 피곤. 그거는 철거공사도 5층짜리 그 철거하는데도 피곤했던 현장인데 아주 힘들었습니다 그때. 하여간 여기 뭐 H빔 무게 꺼내놓은 거 보니까 CIP 같은 경우는 5개 하나씩 저 H빔이 들어가거든요. 근데 나머지는 그냥 저기 타공해가지고 철근 집어넣고 타설하고, 5개마다 저 H발도 저게 들어가는데, 저것도 뭐 또 인발하는 경우도 있어요. 인발할 때는 미리 저기 넣기 전에 저기다가 초칠해요. 초칠. 초 이렇게 막 녹여가지고 뿌리는 게 분사되는 거 있는데, 그걸 이렇게 또 분사시켜가지고 저걸 갖다가 다 초칠한 다음에 나중에 또 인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5개마다 하나씩 H빔이 꽂혀 있으면 그걸 갖다가 H빔 나중에는 그걸 인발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인발 작업도 한번 해봤습니다. 하여튼 뭐 항타기는 생각보다 위험하고 항상 저 밑에 저 강판 발판이 있어야 되고 저걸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. 여기 저 끝에 있는 게 여기까지 오늘 저기 원래 저기 있었는데 여기까지 오는데 거리가 좀 시간이 좀 걸렸을 겁니다. 계속 저 철판 앞으로 하고 가고 앞으로 하고 가고 앞으로 하고 가고 이런 식으로 했을 것 같거든요. 했어요. 해서 보니까 하여튼 뭐 이렇습니다. 다음에 또 찍어 드리겠습니다. 특별한 게 없습니다 지금.